오늘로서 이십이 일차가 되었습니다. 어제부터 부화가 시작된, 어, 백봉 오월기 병아리는 현재 열여덟 마리가 현재, 어, 부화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부화기 안에는 아직도 알이, 어, 세 개가 더, 어, 남았습니다. 아, 생각보다 많이 나와가지고, 음, 그만큼 많이 키울 생각이 없었는데, 에, 그래서 현재 제 유튜브에다가, 음, 백봉 오월기 병아리 분양 게시글을, 어, 올려두었고요. 그 다음에, 음, 이 열여덟 마리 백봉 오월기 또 부화가 더 되어서 혹시 더 나오게 되면 혹시 열아홉 마리나 스무 마리 될 수도 있는데, 이 병아리들이, 어, 건강하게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이제, 어, 또 한번 잘 키워보고자 합니다. 십일월이라서 추워서 이게 참 가을 부화가 이게 안 좋은데 이제 겨울을 맞이해야 되기 때문에 닭에게 있어서 추위는 특히 어린 병아리들은 뭐 가장 무서운 뭐 환경이 되겠죠. 그래서 한 한 달 정도는 집에서 아마 키워야 될 것 같은데, 문제는 열여덟 마리라서 이게 너무 복잡하다는 겁니다. 이게 육추 박스가 현재 하나에 뭐 열여덟 마리 들어가는 게 절반 정도가 벌써 이렇게 공간을 차지했는데, 무럭무럭 자라기 때문에, 금방금방 자라기 때문에 머지않아서 곧 육추 박스가 꽉 찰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음, 병아리들 어찌되었든 음, 글쎄요, 이 병아리들이 좀 건강하게 잘 자라서 겨울을 잘 지내고 나면 내년 봄에는 정말 효자 노릇을 해줄 것 같은데, 음, 어쨌든 새 주인을 빨리 만나게 되면 여기에서 병아리들이 새 주인 만나러 가고 남은 병아리들을 좀 키워볼, 어, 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병아리들은 첫 모이로 계란 노른자 어, 삶아서 깬 것을 줍니다. 그래서 병아리 사료가 있지만 이제 영양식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 병아리들은 처음에는 먹지 않습니다. 시간이 지나야 먹거든요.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부화가 되고 나서 태어나서 이틀 정도 지나고 나면 무언가를 이제 본능적으로 이제 바닥에 있는 것을 부리로 쪼개 됩니다. 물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병아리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왜 병아리가 태어나서 뭘 줬는데 먹지도 않고 계속 잠만 자냐면서 혹시 어디 안 좋은 거 아니냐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병아리는 절대로 태어나서 먹지 않습니다. 몸속에 노른자 성분이 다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, 먹지 않더라도 몸에 흡수되어서 계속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제 이제 부화된 지 이제 뭐 오늘 부화된 병아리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하루 또는 오늘 당일치기 때문에 아마 빠르면 뭐 내일 정도 붙으면 계란 노른자를 보고 나서 얘들이 아마 호기심에 쪼고 한두 마리가 먹기 시작하면 나머지 병아리들도 이제 아마 따라 먹을 겁니다. 불이 이제 한 개라서 뭐 열여덟 마리 병아리에게 추울 수도 있고 한데 뭐 자기들끼리 붙어 있으면 또 따뜻하겠죠. 예. 수건을 또 이렇게 덮어줬기 때문에 네. 또 방안이고 해서 뭐 그렇게 춥지는 않을 겁니다. 병아리를 부화시켜서 키운 벌써 횟수로 이천십구, 이천이십, 이천이십일 삼 년째 되었네요. 네, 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돌이켜보면 갑자기 느닷없이 병아리를 부화시켜서 이렇게 또 키우게 되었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, 어쨌든 백봉오골계 병아리들이 무사히 잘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